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손동원 박사님의 신학 논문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위치와 사명은 무엇인가? 어, 이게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잖아요.
그렇죠. 아주 중요하죠.
이 내용이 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분들께 큰 울림을 줬다고 들었어요.
네, 그랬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 음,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 존재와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손 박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스스로 의미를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진짜 나를 발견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 논의의 핵심, 뭐랄까, 그 키워드가 바로 coram Deo예요. 라틴어인데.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이죠.
네, 맞아요. 그냥 내가 어떻게 사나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이걸 깨닫는 거죠. 어, 레슬리 뉴비긴 박사도 비슷한 맥락에서 말했는데 그리스도인은 결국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걸 삶으로 보여주는 증인이 되는 거라고 했거든요.
아, 증인이요. 흥미로운데요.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핵심 원리가 우리의 존재론적 정체성. 손 박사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걸 아주 강조하셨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이죠.
네, 맞아요. 그게 출발점이죠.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 히브리어로 첼렘이라고 하는데 이게 단순히 겉모습만 닮았다는 뜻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그럼 뭔가요?
그 이상의 의미죠. 음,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또 이 땅에서 그분의 뜻을 대신해서 다스리는 역할, 그런 능력을 부여받았다는 거예요. 칼바르트 같은 신학자도 인간 존재의 궁극적인 근거가 바로 여기 있다고 봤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존엄성 자체가.
네, 바로 창조주 엘로힘으로부터 온다는 거죠. 우리가 뭘 해서 얻는 게 아니라.
그렇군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보면 이 형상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회복된다고 하잖아요. 헬라어로 아나카이노라고 하는데 이건 뭐랄까 완전히 새롭게 되는 근본적인 갱신을 의미해요.
와, 시작부터 스케일이 크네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현실은 좀 다르잖아요. 죄 때문에 그 관계가 깨졌으니까요.
그렇죠. 안타깝지만.
그래서 손 박사님의 두 번째 핵심 원리가 바로 구속, 구원을 통한 새로운 신분이라고 하셨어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구원이라는 게 그냥 아, 잘못했구나, 용서해 줄게 이게 아니라는 거죠. 손 박사님이 아타나시우스 말을 인용하셨는데 이건 거의 재창조 수준이라는 거예요.
재창조요?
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그러니까 테크논이 되는 권세, 엑수시아를 받는다고 하잖아요.
아, 네. 그 말씀 알죠.
이게 우리가 뭘 잘해서 얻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선물로 주어지는 거죠. 오직 은혜, 솔라 그라티아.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양자상심, 휘오데시아 개념처럼요.
양자, 법적인 신분 변화 같은 거네요.
네, 법적인 변화이면서 동시에 관계의 혁명이에요.
더 이상 뭐랄까 종처럼 두려워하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아주 친밀한 관계로 들어가는 거죠.
와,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 정말 놀라운데요. 그러면 이 신분에는 어떤 책임이나 역할 같은 게 따르는 건가요?
당연하죠.
세 번째 포인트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이잖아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정확해요. 왕 같은 제사장. 이 말에 두 가지 큰 의미가 담겨 있어요. 헬라어로 보면 바실레온, 이건 왕적인 권위를 뜻하고 히에라튜마는 제사장 공동체를 의미하는데요.
왕적인 권위와 제사장 공동체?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다스리는 영적인 권위도 가졌고 동시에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하고 섬기는 제사장적 책임도 있다는 거예요. 중보자 역할이죠.
아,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선교, Missio Dei에 우리가 참여하는 방식이군요.
맞습니다. 우리는 그냥 이 땅에 사는 게 아니라 세상 속으로 보냄받은 자, 아포스톨로스인 거죠. 손 박사님도 commentary에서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모든 삶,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처럼 말이나 일이나 모든 게 다 선교의 현장이 되는 거예요.
듣다 보니 정말 그림이 커지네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시작해서 구원받아 자녀되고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보냄까지 받았다니. 근데 이게 뭐랄까 하루아침에 딱 완성되는 모습은 아니겠죠.
그럼요. 절대 아니죠.
그래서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원리가 성화 그리고 종말론적 소망인 것 같아요. 손 박사님도 우리가 끊임없이 변화되어야 한다고 하셨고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처럼요.
네, 맞아요. 그게 바로 성화, sanctification이죠. 이건 평생에 걸친 과정이에요. 내면이 계속 변형되고 메타모르포, 마음이 새로워지는 아나네오시스의 지속적인 여정이죠. 웨인 그루뎀도 이걸 강조했고요.
아, 계속 진행 중인 거군요.
네, 우리는 이미 법적으로는 의롭다, 유스티피아 칭함을 받았지만 실제 삶에서는 계속해서 거룩하게 구별되어가는 sanctificatio, 하기오스가 되어가는 순례길을 걷는 거예요.
순례길.
목적지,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질 거라는 종말론적 소망 때문이에요. 오스카 쿨만 같은 학자도 이 소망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그 지상명령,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마데추오, 에드노스, 사명도 결국 이 소망과 연결되는 거겠네요.
바로 그거죠. 이 확실한 미래에 대한 소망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서 힘을 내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손 박사님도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을 들어서 장차 우리가 주님처럼 될 거라는 그 소망이 현재 사명의 강력한 동기가 된다고 하셨어요.
아, 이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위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자녀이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성화의 길을 걸으면서 결국 하나님 나라 완성을 향해 가는 존재.
네, 맞습니다.
손 박사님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을 인용하시면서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창조적인 목적 안에서 살도록 새롭게 지음받았다는 걸 강조하셨죠.
네, 그렇죠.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 오직 하나님께 영광, Soli Deo Gloria를 돌리는 데 있습니다.
Soli Deo Gloria.
그리고 바로 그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샬롬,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오는 온전한 평화와 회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샬롬.
구약에서 하나님이 당신 백성을 깊이 아시고 야다, 계획을 가지셨던 것처럼 신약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 크테시스가 되어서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 뒤나미스로 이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와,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을 통해서 나라는 존재를 정말 다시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에이더블유 토저 박사가 그리스도인은 걸어다니는 설교다라고 했다면서요?
네, 유명한 말이죠.
어쩌면 오늘 나눈 이 이야기의 진짜 핵심은 여러분의 존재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위치이고 또 사명이라는 사실이 아닐까 싶네요.
네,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이 깊은 통찰이 오늘 들으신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의미를 새롭게 발견하는데 작은 디딤돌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까지 이 울림을 간직하시면서 코람데오의 삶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